사춘기 아이를 둔 엄마입니다. 이번 휴가 때 물놀이를 많이 즐겨보았는데요. 10대 아이들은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들이 참 중요하다고 해요. 왜냐하면 호르몬의 영향이 크기 때문인데요. 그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해 다양한 두피 고민이 생기는 것 같아요. 쭈니의 경우에는 푸석푸석한 머릿결도 문제였지만 비듬이 생기고 일단 머리 정수리에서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 머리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요즘은 10대 전용 샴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임상으로 증명된 확실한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 믿고 사용 중입니다. 일단 사용법을 충분히 숙지하고 사용하고 있는 쭈니인데요. 식약처 인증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로 닥터방기원의 제품이에요. 끈적임은 거의 없는 샴푸인데요. 아쿠아 계열의 시원한 향이 어우러진 상큼한 자몽향이랍니다. 쫀쫀하고 풍성한 거품으로 개운하게 딥 클렌징이 돼요. 시간이 조금 여유로운 날은 머리에 샴푸 거품을 올리고 1분 정도 기다렸다가 손끝으로 마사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쭈나 어때? 라고 물어봤더니 전에 사용하던 샴푸보다 훨씬 개운하다고 하더라고요. sea salt 성분이 있어서 피지 흡착은 물론 노폐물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정수리 주변의 비듬이 줄어든 것은 물론이고 쭈니의 경우에는 노폐물 관리가 되는지 머리가 덜 간지럽다고 하더라고요. 두피 가려움이 좋아지는 것은 개선 효과를 통해서 알 수 있었고요. 암모니아 감소율과 초산 감소율을 통해서 두피 냄새 개선의 효과도 증명되었어요. 무겁지 않은 거품이라서 준이도 부담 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너무 거품이 안 나는 제품들은 좀 사용하기가 힘들어 하더라고요. 닥터방기원의 제품은 거품도 잘 나고 잘 지워지기도 해서 아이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청소년기는 정수리 냄새, 비듬, 그리고 땀나고 난 다음에 피지가 너무 많이 올라오는 것도 엄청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런 쭈니가 요즘 아주 애정하고 있답니다. 사용 후에 정말 머리 관리 중에 하나는 잘 말리는 거 아시죠? 브랜드 신뢰도, 브랜드 애착도, 재구매율도, 타인 추천율도, 전환율도까지 21만 명 이상이 실제 참여한 투표에서 전체 5개 부위 압도적 1위를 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샴푸 후 머리를 잘 말리는 것도 아주 중요하답니다. 호르몬의 영향과 다양한 이유로 발생하는 두피의 가려움, 비듬, 그리고 피지로 인한 기름기까지 아이에게는 정말 많이 고민하게 되잖아요. 인증받은 결과들이 많은 닥터방기원 제품으로 골라서 2주 넘게 사용 중인데요. 일단 쭈니의 만족도는 개운해서 좋고 거품이 무겁지 않아 좋다고 해요. 그리고 잘 씻겨져 나가니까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냄새가 줄었고 비듬이 감소했고 머리를 긁는 횟수가 줄어든 걸 봐서 결과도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엄마도 좋고 아이도 좋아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